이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이어도 낸너 이어도 낸너 내 안에 견이 불통이 애기야.
야, 우리는 진짜 이상하게 다 화답하여라. 다
다
우리 너무 닮았다.
화답하여라.
눈물이 나.
온 세상 죄를 사하려 주 예수 오셨.
근데 사실 저거 이 동문이야.
에이투만지게 나로 따라오와 내가 어디로 살아남도 이래야 지니 나 깨고 그 사자 무서운 말좀 마음에 미키구하니 미키구하니
야, 나 젓가락을 그래 너 이거 이계승.
하시네 에타라오야 내가 나를 사랑하는 아부바 나야하 에, 에, 그자 나 우야 나는 나는 아부바 해하 하 아, 어, 가장 이고절 말씀 아멘 예수님만 따라가요. 예수님 따라가요.
하나님께.
네,
준비됐나요?
네, 엄마.
시작해요.
마시되 나를 따라오라.
말씀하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해 담보다 부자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태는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랑해 담보다 부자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태복음 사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예수님만 따라가요.
예수님만 따라가요. 하나님께
영광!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주연이 나갔고 그러면 시간이 안 나.
자, 성취될 하나님 말씀입니다. 따라합니다. 매일매일
매일매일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자, 따라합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구원할 자이심이라.
아멘.
아멘.
자, 오늘 이것도 뭐예요? 다 크리스마스 장식이지요. 여기저기 크리스마스 장식이지요. 그 크리스마스에 붙잡아야 될 중요한 언약을 선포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매일 크리스마스. 이거 보세요. 하나님을 떠나서 행복하지 않게 되었어요. 지금 이게 좀 필요가 없거든. 자, 다시 할게요. 매일 크리스마스.
매일 크리스마스.
자, 하나님께서 만든 사람이에요. 하나님 형상. 여호와의 생기를 불어넣어서 하늘 보좌랑 연결된 사람. 그런데 이 사람이 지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행복해 보여요? 안 행복해 보여요? 안 행복해 보이지요? 얼굴은 어때요? 슬프지요? 그런데 그 이유가 마음이 슬퍼서 그렇대요. 왜 마음이 슬프냐 하면 이 마음이 하나님하고 끊어졌어요. 그걸 하나님 떠남.
영혼이 마음의 행복을 막 불어넣어줘야 되는데 영혼이 하나님을 떠나버려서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 이 문제를 가지고 올해도 성탄절이 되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아, 성탄절이니까 기분 좋게 예쁘게 트리를 꾸며보자. 또 아, 성탄절에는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주실 거야. 얘들아, 선물도 사줄게. 이렇게 축제 분위기를 만들고 있어요. 그런데 이걸로 행복해지지 않아요. 왜 그렇다 했지? 마음이 행복하지 않아서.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버렸어요. 산타 할아버지는 마음을 행복하지 않은 사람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길이 안 돼요. 잠깐 선물을 받을 때는 행복한, 기분 좋지만 이게 내 마음과 생각을 만져주지 못해. 그리고 또 트리 장식할 때는 기분 좋은데 그 트리를 장식하고 사는 우리 집에 있는 문제는 영적인 문제여서 트리로 해결이 안 돼요. 행복하지 않아요. 사람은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이 딱 한 가지예요. 그게 하나님 주셨어요. 사람이 행복할 수 있는 방법, 하나님이 주신 약속. 사람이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냐 하면, 사람은 성삼위 하나님이 만든 창조물이에요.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가장 행복하고 멋지고 아름답고 훌륭해요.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버리잖아요. 그러면 사람은 나빠요. 그리고 슬퍼요. 불행해지고 못돼질 수도 있어요. 하나님하고 끊어진 사람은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아이도 어른도 잠시 노력하지만 이것도 노력이잖아. 이 영혼이 바뀌지 않기 때문에 계속 이 상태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유일한 길을 열어주셨는데 구원의 길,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려고 하나님이 성육신하셨어요. 사람의 세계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어요. 이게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이게 크리스마스예요. 사람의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하나님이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직접 자신의 피로 다 해결하셨어요. 십자가에서 사단의 문제 다 이루었다.
쟤 때문에 저주 재앙 계속 들어오는 거 다 이루었다. 하나님 떠나서 방황하는 것도 다 이루었다 하고 해결하셨어요. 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완전히 해결하시고 이제는 내가 함께 있을게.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도 함께 있을게 약속하셨어요. 이 부활하신 주님이 다 해결하셔서 나와 함께 계시고 언제까지? 이 세상의 재림의 주인으로, 심판의 주인으로 오실 때까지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는 이번 성탄절에 아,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오셨구나. 영세전부터 계시던 그 그리스도가 하나님 떠난 나를 구원하러 오셨구나. 이거 생각하는 게 하나님 제일 기뻐하시고 좋아하는 약속이에요. 이 예수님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하나, 둘, 시작.
예수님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죠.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죠. 사탄을 이기신 왕의 왕, 꽝꽝꽝.
꽝꽝꽝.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아멘. 고백합니다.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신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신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아멘.
아멘.
십자가에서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나의 참 선지자, 계속적인 죄와 저주와 재앙을 다 해결하시고 끝내신 나의 참 제사장, 오늘도 우리를 미혹하고 유혹해서 말씀 떠나고 우상숭배로 가게 하는 사단의 권세를 꺾은 참 왕, 이 그리스도가 이번 성탄절에 전 세계에 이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달되어지는 게 하나님 소원이에요. 성탄절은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전 세계 사람들이 크리스마스를 다 알아. 그런데 잘못 알고 있어요. 트리 만드는 날, 트리 만들었으니까 예쁘니까 사진 찰칵찰칵 찍고 내 기분 좋은 거 하고 맛있는 거 먹고 뭐 이런 날로 잘못 알고 있어요. 사단이 속인 거예요. 사단이 그리스도의 복음 모르게 항상 다른 거 내놓거든. 속고 있어. 또 어떤 사람은 산타 할아버지 오는 날 다 기다리고 있는데 잘못 알고 있는데 크리스마스는 알고 있어요. 이 크리스마스에 우리가 기도하면 판도 바뀌어요. 전 세계의 판도 바꿀 수 있어요. 성탄절 크리스마스 통해서 전국과 세계에 하나님 나라 임하게 해주세요 하고 전도자들이 이 기도하는 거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무슨 기도한다고? 크리스마스가 세계 복음화하는 캠프 되게 해주세요. 이삼칠 오천 종족 나라 모든 나라에 예수님이 참 왕으로 오신 거, 참 제사장으로 오신 거, 참 선지자로 오셔서 사람을 구원하는 분인 거, 이 예수님이 이루신 구원의 복음이 전달되어지게 해주세요 하고 우리 전도자들, 우리 렘넌트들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선생님이 그래서 한 주 전에 말씀 전했어요. 크리스마스 오기 전에 영적으로 눈이 밝은 전도자들이 일주일 동안 이 기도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한 영혼이라도 크리스마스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보좌랑 통하는 기도를 가지고 현장에 빛을 비추어야 되겠다 해서 이 말씀 준비했어요. 우리 유근이, 준서, 민기, 사랑이, 규현이, 재승이, 유준이 하는 기도를 우리는 힘이 없고 작은데요. 하나님의 큰 날개를 가진 천사는 그 기도를 받아가지고 하나님께 갖다 드려. 그러면 그 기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계에 역사할 수 있는 거예요. 이번 주 가정에서 전 세계에 매일매일 크리스마스의 복음, 구원 얻는 자, 생명 얻는 역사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 큰 권세 있어요. 마귀 일 빠바빡 꺾을 수 있는 권세 있어요. 마귀가 그리스도 모르게 다른 재밌는 걸로 우상으로 마음을 흐리는 마귀 일 빡빡빡 결박받을지어다 하고 권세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완전한 복음 주신 하나님께 영광. 자, 기도 손 따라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크리스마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크리스마스 많이 많이 누리고 이삼칠 나라
많이 많이 누리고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에게까지
오천 종족에게까지
구원의 크리스마스
구원의 크리스마스 누려지게 해주세요.
누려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